모여라. 강아지 차차, 강아지 차차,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.
린이 자꾸 들어가. 감당이 안 돼.
다 같이 랄랄랄랄라.
아, 그 바다로 바다로.
사랑해요, 사랑해요.
어, 아빠한테 찾아주라 그래.
사랑해요. 강아지 차차, 강아지
린이는 자꾸 바다로 바다로 가고 싶어요.
강아지 차차.
린이는 자꾸 바다. 근데 감당이 안 돼, 리나. 빠지면 큰일 나. <laughs> 린이 계속 바다로. 바다로, 바다로. 린이 오늘 너무 꼬까옷을 입었어. 내일 다시 오자. 어. 야, 내복으로 갈아입고 내일 다시 오자. <laughs>